안녕하세요. 성호육묘장입니다. 집 앞에 구찌뽕나무 밭이 있는데 한 10년 넘게 컸습니다. 그래서 나무가 많이 컸는데 이제 그 밑에서 칡이 어떻게 자라 가지고 칡이 구찌뽕나무를 타고 올라와 가지고 전기줄까지 막 타고 올라가서 제가 오늘 이제 톱을 가지고 가서 칡을 찾아 가지고 몇 군데를 잘라 버렸습니다. 보시면 칡이 팔뚝만하게 큰 칡을 잘라왔는데 요거 조금 올라가다가 여기서 이제 가지를 치고서 구찌뽕나무 타고 올라가지고 전구줄을 막 휘감아서, 전기줄을 휘감으면 안 될 것 같아서 밑에를 이렇게 잘라버렸습니다. 이건 확대시킨 것도 아닌데 이렇게 큽니다. 팔뚝보다 더 칡넝쿨이 큰데 저도 이렇게 굵은 거는 처음 봤습니다. 요 작은 거는 여러 번 잘라서 많이 봤지만 이게 몰라가지고 못 잘랐는데 보니까 이건 나무가 아니고 칡넝쿨이 이렇게 타고 올라갔더라고요. 그래서 이 칡은 죽이려면 제초제를 아주 독하게 타야 죽지, 여간하면 또 살아나고 살아나고 그러는데, 칡은 또 산속에 있는 거는 또 칡이 또 건강에도 좋으니까 또 캐서 먹는 사람도 있긴 있는데 저희는 뭐 그렇게는 할 수 없고, 하여튼 이 밭이 수분이 많은 상태에서 이렇게 넝쿨만 쭉쭉 뻗어 올라와 가지고 오늘 잘랐다는 말씀을 드립니다. 그래서 칡넝쿨은 처음에 어렸을 때 올라올 때 다 잘라버려야지, 한번 타고 올라가면 워낙 빨리 크고 또 꽃도 피고 막 이래 가지고 또 옆으로 계속 번져나가게 됩니다. 오늘은 칡이 하도 굵어서 여러분께 이렇게 큰 칡넝쿨이 있다는 것을 보여드리기 위해서 영상을 찍게 됐습니다. 보통 이렇게 가늘은 거는 요런데 여기서 또 가지를 쳐가지고 이런 게 또 몇 개 붙었더라고요. 여기도 지금 자르고 이렇게 했는데 이제 원하는 두 줄기로 다 타고 올라갔습니다. 그래서 이제 전기줄에 이제 올라간 것이 말라버릴 테고, 이제는 이렇게 큰 게 워낙 힘세게 올라갔지만 앞으로는 올라가지 못할 것 같습니다. 영상을 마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